시작한다.
있는 거예요.
응. 시율이가 한 거 보여주세요. 어떤 내용이에요?
이거는
벌써 끝났는데?
이거는 피코 동네 게임이라는 건데 이 피코가 이 트로피를 먹어야만 자신의 말을 동네를 구할 수 있는데 이 볼들이 아까 피코의 동네를 뺏어간 놈들이어서 얘를 얘네를 피해서 해야 되는데 얘네를 맞으면 죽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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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응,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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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요.
음, 어, 어려운데?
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너무 어려워요.
분량이 도대체 몇 개인 거야?
이거 업데이트 된 거여서.
이러다가 세월아 네월아 가겠네?
여기 맨 끝에 이 끝에 이렇게 이렇게 끄면
응,
몇 년 후에.
여기 여기 있으면 안전해요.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간 거예요. 아, 이 끝에는 볼이 안 와가지고 이 끝에 있으면 죽을 필요가 없어요.
응, 응, 응. 근데 계속 죽네?
근데 근데 너무 어려워요.
지금 엄청 어려운 게임이네.
업데이트 된 거. 업데이트 안 된 거는 쉬운데.
응.